법인카드로 즐기는 회식 메뉴. 10위 철판 요리. 한우와 해산물을 철판에 구워 화려하게 즐기는 메뉴입니다. 9위 한정식 코스. 전통 한식의 깊은 맛을 고급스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8위 프렌치 코스. 프랑스식 코스로 럭셔리한 식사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7위 중식 코스. 다양한 중식 요리로 입맛을 사로잡습니다. 6위 샤브샤브. 한우와 해산물의 고급 재료를 육수에 익혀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5위 일식 오마카세. 셰프의 손맛이 담긴 일본식 코스를 맛볼 수 있습니다. 4위 양갈비. 육향 가득한 양고기를 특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3위 활어회 해산물 플래터. 싱싱한 해산물을 풀코스로 만끽할 수 있습니다. 2위 랍스터 스테이크 코스. 랍스터와 스테이크로 사치를 누릴 수 있습니다. 1위 한우 소고기. 최고급 한우로 육즙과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팀원들과 함께 어떤 메뉴로 회식을 즐기고 싶으신가요?